호주입니다. 시드니에 왔고 오늘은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데이인데 이거 뭐 날씨가 오월에 약간 따뜻함, 약간 더울랑 말랑하는 그런 날씨? 소고기 메카입니다 여기가.
How you doing? You good?
Yeah.
Come in, come in. Oh, getting this working.
안녕하세요, 소프예요. <laughs> 자, 여기는 들판이에요. 아시게 딱 눈치채셨겠지만 여기 한국은 아니고 어, 제가 장조림 출시를 하면서 어, 저희가 사용한 이 원재료인 소가 어떻게 어, 자라나고 있는지, 자라나고 있는 직접 현지 환경에 체험을 하러 이렇게 와봤는데요. 아, 저 뒤에 보이는 저게 소입니다, 소. <laughs> 호주 청정우. 지금 이렇게 이제 풀 자라고 있는데 이걸 먹으면서 뛰어놀면서 자라는 아주 건강하고 깨끗한 소라는 거 기가 막힙니다. 여기 그냥 텐트 치고 여기서 살고 싶어요, 그냥. <laughs> 아, 여기서 백패킹 하면은 기가 막힐 것 같긴 한데 뭐 백팩은 안 갖고 왔고요. 일단은 여기 호주 청정우라는 라벨을 달고 나오는 소가 자라나고 있는 그런 환경이에요. 여기가 굉장히 아주 자연이에요. 지금 파리들이 <laughs> 어마어마한 공격을 하고 있고, 아무튼 소가 약간 저를 무서워하는 것 같기는 한데 조금 이제 거부감 없는 선에서 제가 한번 가까이 가서 인사라도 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자, 일단은 걸어가 보겠습니다. 가까이서. 이게 또 갑자기 빨리 가고 그러면은 놀랄 수 있어서 제가 그냥 천천히. 뒤에 소가 있어요. 전부 다 뭔가 저를 쳐다보고 있기는 해요, 지금. 근데 진짜 여기가 이 자연의 냄새가 그 한국에서 느끼는 자연의 냄새랑 또 달라요. 어? 저 친구들 뭔가 경계를 하는 것 같아요. 안녕. 안녕, 일로. 버튼을 이렇게 하면 오는데 <laughs> 이 친구들은 네, 제가 무서운가 봐요. 굉장히 소똥도 보이고 진짜 굉장히 자연 친화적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에서 생각하면은 자연의 냄새? 이런 거는 좀 변스럽잖아요. 근데 여기는 풀 냄새가 그걸 다 묻어요, 지금. 조금만 더 가볼게요. 이 친구들의 품종은 앵거스라고 하고요. 제가 찍을 수 있는 게 너무 제한적이라서 여기가 무려 이백만 평이래요. 이백만 평. 에버랜드 한 스무 배는 될 거예요, 아마. 와, 이 친구들 어, 용기를 내주는 것 같아요. 제가 가까이 가는데 눈을 안 마주치면 안 도망가려나?
안녕. 까까? 까까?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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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 친구 앉으려고 그래. 앉으려고 그래. 어, 이 친구도 굉장히 호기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저한테. 경계를 하다가 자기 애들 앞다퉈서 삐집고 나와서 보고 싶어 하고 있어요. <laughs> 나무가 대충 봐도 이게 몇백 년은 된 나무 같아요. 이게 막 햇빛, 햇빛 방향 따라 조금씩 이, 이 기울어져 있어요. 조금 더 가까이서 보여드려 볼게요. 와, 일단은 굉장히 건강해요. 꼬리를 흔드는 모습이 아주 건강합니다. 저기 보이시는 귀에 노란색 태그가 있어요. 그게 이제 호주 정부에서 품질 관리를 위해 정확하게 이제 인식하기 위한 그런 형태의 이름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호주 청정우입니다. 어우, 팔이 봐. <laughs> 제 제품에 보시면은 딱 이렇게 호주 청정우 라벨 딱 들어, 들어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해갖고 딱 이쪽에다 이렇게 딱 호주 청정우. 되게 신기하네요. 진짜 이렇게 가까이서 이 뭔가 누렁이는 이제 시골 가면 많이 봤지만 이 뭐 앵거스 종의 이런 소를 보기는 또 안녕. 안녕. 일단은 소들이 이제 스트레스 받을 수 있으니까 조금 전까지만 해도 갔다 다시 오고 했는데 이제는 가서 오질 않아요. 뭔가 뒷걸음질 치는 소도 있는 걸 봐서 이제 스트레스 받지 않게 빠져주도록 하죠. 어우, 가는데 뭐 이런 <laughs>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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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이 진짜 이 들판에서 어마어마하게 뛰어놀면서 먹고 싸고 노는 것 같아요. 와, 씨. 와, 진짜 이거 끝도 없거든요. 여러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부터 보면은 이렇게 그냥 쭉 뭐 걸리는 게 하나도 없이 그냥 이렇게 같이 오신 분들 보시면 이게 진짜 어마어마한, 와, 미쳤습니다. 기가 막히죠. 똥을 피해서 도망가야겠네. 똥을 조심해서 걸어야 돼요. 설마 모르고 밟은 건 아니겠지? 그, 그 아까 소들 놀던데 바로 옆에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저게 다 포도나무. 와, 보이세요? 얼마나 멋지게요?
기가 막히죠? 이걸 보여드리면 이만큼 다, 와. <laughs> 그리고 딱 이 포도 농장 옆에 바로 카페? 카페, 카페? 여긴 잔디는 기본이에요. 그냥 뭐 집집마다. 와. 자, 여러분, 어, 이제는 시드니에 있는 어, 고기를 전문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우리도 정육점에서 많이 고기를 이용하지만 소가 사람보다 많대요. 제가 첫날 어, 호주 축산공사 다녀오지 않았습니까? 가서 딱 느꼈던 거는 정말 진짜 소를 키우기 위한 나라구나 <laughs> 싶을 정도로다가, 이런 곳에서는 고기를 어떻게 나눠서 어떻게 분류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지. 일단 제가 눈이 되게 안 좋아요. <laughs> 어찌됐건 눈이 좋건 안 좋건 일단 어, 고기는 봐야겠어요. 언제 올지 모르니까. 또 여기가 그렇게 엄청 큰 대형 마켓은 아니고 어, 여기는 약간 조금 부촌이라 그래요. 좀 사는 동네에 있는 고기 전문 이런 매장이에요. 자, 일단 들어왔는데, 와, 여기에 파는 이런 빵들은 사실 사이드에 불과해요. 잼이나 이런 것들은 사이드고, 일로 오면은 바로 나오는데, 와, 지금 고기들이요, 진짜 핵 최상급이에요. 와우. 고기들 보세요. 지금 어마어마하죠. 돼지고기도 있고요. 일 킬로그램에 사십오 달러라고 써 있어요. 구십구, 백 달러가 지금 한 팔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그럼 이거는 일 킬로그램에 팔만 원이니까 사실 우리나라 한우랑 크게 차이, 가격 차이가 없어요. 비슷한 수준이라고 보면 돼요. 근데 퀄리티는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위에 가보면 요거 살짝 aging이 된 것 같아요. 근데 보면은 일 킬로그램에 삼백사십구 달러. 와, 아무리 그 담백한 근육질의 고기를 좋아한다고 해도 마블링 들어가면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밑에는 약간 허브랑 전처리가 된 형태의 그런 닭고기도 있어요. 와우. 베이컨도 약간 조금 건조하게 말린 형태. 여기 보시면은 진짜 open kitchen 형태로다가 이렇게 직접 고기를 관리해주는 약간 이런 게 있어요. 아. 여러분, 연어 아니에요. 저거 소고기예요, 소고기. 완전 깔끔하게. 너무 멋있죠? 보시면 이런 기기들도 정말 깨끗하게 뭐 아무런 기름기 하나 보이지 않아요. 여기가 무려 거의 한 백오십 년이 다 돼가는 마켓이라고 해요. 여기 보면은 조리가 된 형태도 있어요. 이게 이제 어, 서양식 조리 방식, 뭐 terrine, pâté 이런 것들, 이렇게 고기랑 이제 안에 생크림이나 다양한 재료 넣어갖고 익힌 다음에 이걸 이제 커팅해서 먹는 건데, 여기 보시면 이런 재밌는 것들도 많이 있어요. 오리간, 오리간으로다가 이제 안에 이제 어 이건 트러플 섞어가지고서는 향을 내준 향이고, 옆에는 약간 좀 후추 넣어서 칼칼한 형태. 겉에 저거는 이제 젤라틴으로다가 마감을 한 거예요. 뭐 겉을 마르지 않게 해주는 역할도 하고, 이 젤리 자체에다가 소고기 육수 같은 걸 많이 넣어 섞거든요. 그래서 저 젤리가 뭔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달달하고 새콤하고 그런 형태가 아니라 고기와 어우러지는 그런 형태의 젤리라고 보시면 돼요. 캐비어도 저기 위에 올라가 있고. 여기는 사과, 사과, 돼지, 돼지고기랑 사과 사이다로 다 만든 소세지. 사실 돼지랑 사과가 진짜 잘 어울려요. 초리조도 이렇게 그냥 정말 싱싱하죠. 뭐 뭔가 후처리가 되지 않고 그냥 가공 처리나 유통기한 신경 쓰지 않고 정말 맛있고 깔끔하게 만든 그런 느낌이 보여져요, 그냥. 자, 여기는 aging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와, 이거 진짜 제대로 aging. 와, 이거 여러분 제대로, 제대로 보셔야 돼요, 제대로. 와, 이거 진짜 제대로예요. 이게 그냥 저기에 걸려 있는 거는 어느 정도 이제 되고 나서 넘어간 건데, 이게 표면이 골고루다가 aging이 제대로 되기 위해서는 이렇게 이동을 시켜주는 거죠. 와, 이거 미쳤어 진짜. 지금 금방 조리해서 따뜻하게 보관 중인 그런 음식들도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고기 오븐에, 와, 저렇게 열이 그냥 진짜 멋있지 않아요? 이런 오븐이 있는지도 몰랐어요. 약간 전통 방식으로 하는 그런 오븐인 것 같아요. 이거는 약간 요리를 하기 위해서 조금 처리 중인 고기라고 보여지는데, 와, 저렇게 이제 조금씩 모양을 위해서 커팅하고 나면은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죠. 쓸 수 있는 고기 비율이 줄어들, 줄어드니까. 저렇게 조금 애매한 부분들, 사실 저쪽이 더 맛있는데.
자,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dry aging 된 고기를 어, 손질을 하는 거죠. 이제 겉부분이 이제 부식되고 약간 조금 어, 말랐잖아요. 진짜 먹을 수 있는 부위를 이제 도려내는. 와우. 크, 이게 진짜 아트지, 이게. 칼이 그냥 지나가면 그냥 자르는 느낌도 없이 그냥 분리가 돼 있는 느낌이에요, 지금. 그 곡선을 굉장히 잘 살려서 고기 흠집이 안 가게 되게 스킬 있는. 이렇게 해서 고기를 커팅할 위주로다가 저렇게 저렇게 되면 묶은 데는 내비두고요. 바로 옆에 뼈 옆으로다가 붙여서 커팅을 하게 되면은 저 실로 묶인 부위가 고기의 정중앙이 되는 거죠. 아우, 기가 막힙니다, 진짜. 너무 멋있고 진짜 엄청 명품이라는 느낌이 그냥 절로 느껴지는. 저희가 촬영을 와서 어, thank 어, thank you.
Taste some, really tasty.
이걸 어, 햄을 tasting 하라고 준비를 해주셨어요. 세 달 동안에 숙성시키는 햄이에요. <laughs> 아우, 좋아요. 유제품에서 나는 그런 고소한 맛이랑 짭조름함이랑 고기가 가지고 있는 그 숙성되면서 나오는 그 풍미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것들이 확 느껴지면서 음, 맛있어요. 일단은 여기는 굉장히 고가의 그런 정육점? 부처라고 할 수 있는데, 이제 또 조금 더 현실적이고 이제 일반인들이 많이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어, 가게도 한번 가볼게요. 자, 이동한 곳은 여기는 음, 우리나라 코스트코라든가 이런 뭐 이마트 트레이더스 같은 경우는 비교도 안 될 그런 어마어마한 규모의 그런, 예, 마트에 왔어요. 그래서 여기는 어, 고기가 아주 다양한 그레이드로다가 저렴이부터 조금 고가까지 혹은 부위, 대량, 소량 뭐 아무튼 고기의 모든 게 다 있는 곳이라고 보면 된다고 합니다. 예, 일단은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일단 여기는 안에가 이제 냉장이에요. 냉장 마트다 보니까 이렇게 옷을 입어야 됩니다. 이렇게 너무 추워. 이게 입으라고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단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진짜 고기 천국이에요. 그냥 보시면 <laughs> 들어오자마자 beef eye fillet, 안심이라던가 이런 고기들 진짜 와, 부위별로 이렇게 brisket, 이 양지, 양지살이에요. 양지살. 우리는 육수 낼 때 쓰는데 이거를 또 바베큐 형태로도 해먹기도 하죠. 와, 기가 막혀요. Total price가 삼십 달러니까 한 이만 원대 정도의 고기예요. 지금 아주 저렴해요. 와, 이 정도 고기를 이 가격에 먹으면은 ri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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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b. Wow. 돼지고기 rib. 와, 고기 진짜 미쳤습니다. 여기, 여기 냉장고를 보여드릴게요. 와, 진짜 뭐 말이 안 나와요. 진짜, 진짜 고기 천국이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아. 그냥 다 고기예요, 다. 이 양고기예요. 양고기 일 킬로그램가 넘어요. 두께 봐요, 두께. 두께가 이런데 지금 만 육천 원 정도밖에 안 하는. Seasoning을 하니까 좀 비싸지네. 허브가 비싼가 봐, 여기는. 여기는 용량은 별 차이 안 나거든요. 근데 가격이 지금 거의 일 점 오 배 정도로 뛰었어요. 기가 막힙니다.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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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러분, 그래서 거대한 미식가에서 그 양스에서 먹었던 그거네요. 와, 얇은, 얇은, 아, 비싸네, 이거는. 비싼 부위네. 와, 진짜 천국이다, 천국, 진짜. 와, 이것, 이것도 seasoning 한 거 판매하네요. Seasoning 해놓은 거. 와, 진짜 없는 고기가 없어요. 진짜 이거 보세요, 막. 진짜 미쳤습니다. 이건 뭐지? 등심, 등심. 돼지고기는 생각보다 비싸요. 이게, 음, 등심은 한국이 훨씬 쌉니다. 이게 일 점 일이 킬로그램인데 만 이천 원 정도, 백 그램에 천 원 정도. 호주는 돼지고기가 진짜 비싸요. 그래서 우리나라처럼 돼지고기 싼 나라가 되게 부럽대요. <laughs> 여기에 이제 이 차 가공품들, 뭐 치즈라던가 어, 이런 식으로다가 담아서 파는 것도 있고요. 와, 기가 막힙니다. Chorizo mild. 이런 거는 한국에 제가 못 갖고 들어가요. 굉장히 아쉽습니다. 와, 이게 진짜, 이게, 이게 진짜 real 소세지인데, 이거. 이런 거 딱 구워갖고 샌드위치 같은 데 먹으면 진짜 난리 나거든요, 이런 거. 와규가 나왔습니다, 와규. 와, 미쳤다, 진짜. 와. <laughs> 이게 한 육만 원 정도 하는데 이 킬로그램가 넘어요. 와, 진짜 천국이다. 육만 원이면 우리 한 근밖에 못 사거든, 소고기. 네 근이 넘어요. 네 근이 넘는데 지금 한 근 가격에 살 수 있는 고기 quality 봐봐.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진짜. 와, 이거 채끝이다.
채끝은 단가가 좀 나오네요. 요게 오백 그램인데 삼만 삼천 원 정도 되거든요. 삼만 삼, 사천 원 정도. 그래도 싸요. 그죠? 와, 이게 꽃등심이네, 꽃등심. 꽃등심 일 킬로그램에 삼만 원대. 와, 이 두께 봐봐. 진짜 스테이크를 구워 먹으면 난리 나는 건데. 와, 진짜 천국입니다. 고기만 먹고 살아도 될 것 같아. 여기는 좀 담백하게 먹을 수 있는 고기들인 것 같아요. 가격이 훨씬 떨어, 확 떨어지네. 어, dry aging 된 거네? 사십오 일. 사십오 일 dry aging한 고기. 와, 근데도 가격이 이렇게 저렴해. 오백 그램에 만 사천 원 정도. 아, 여기 드라이 코너네, 애초에. dry aging한 고기만 있는 코너예요, 애초에. 근데 여러분 지금 냉장고 같이 생긴 것만 이렇게 봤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 그냥 여기 자체가 냉장고니까 저 냉, 냉, 냉장 돌아가는 거 봐. 여기 자체가 냉장고라 가지고 보시면은 그냥 막 널브러져 있는 게 다 고기예요. 이거 다 차가워. 냉장 중이에요, 지금. 와, 이런, 이런 거. 와, 와, 진짜 미쳤다. 와규, 와규 양지 삼 킬로그램에 육만 원 정도. 와, 이거는 천국이야. 일 킬로그램 이만 원이라니, 양지가. 킬로에 와규인데. 와, 진짜 고기 천국이에요. <laughs> 고기 천국입니다, 지금 여기는. 여기만 있느냐? 여기도 이만큼 있어. <laughs> 와, 이게 진짜 다 고기예요, 다. 그냥 눈, 눈에 보이는 게 다 고기예요, 그냥. 여기 약간 좀 시즈닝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안에 보시면 이렇게, 어, 지금 이렇게 이런 것들. 와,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여기는 그냥 사이드예요. 거들 뿐입니다, 그냥. 거들어서 그냥 같이 곁들여 드세요 정도지, 여기는 그냥 한쪽 구석이에요, 그냥. 여기는 이제 냉동이네요. 냉동. 와, 여기 뼈. 근데 신기한 게 여기는 내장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는데 내장은 안 드신대요. 와, 여기는 이제 조금 한 구석에 연어랑 새우 이런 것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이 차 가공이 된, 가공까지는 아니고 이제 전처리가 된 어, 돈가스, 이 소세지 바. 와, 양고기야, 양고기. 바로 그냥 바베큐 해 먹을 수도 있게 시즈닝 다 되어 있는 이런 거. 소세지. 와, 진짜 미쳤습니다, 이거. <laughs> 이게 다 소세지, 다 소세지. 지금 끊지 않고 계속 가고 있거든요. 이 버거 패티도 이렇게 있고. 와, 이거로 구워 먹으면 진짜 어마어마하겠다. 얘는 지금 피자예요, 피자.
피자를 이렇게, 이게 팔천 원짜리 피자인데 와, quality가 진짜 이거 보세요. 안에 막 햄이랑 치즈랑, 와, 이게 팔천 원이야. 어, 이, 이 고기들을 우리가 사갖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렇게 어, 정식으로다가 들어온 거 위생적인 문제도 있고 해서 어, 일반인이 가지고 들어가는 건 좀 불가하고 구경한 것으로 만족해야죠. 어, 근데 이런 고기들이 또 만나볼 수 있게끔 우리나라에 수입이 잘 되고 있으니까. 예. 어, 여기는 이제 보시면은 여긴 또 이제 실온, 실온의 그런 공간이고, 여기 보시면 이거는 이제 smoker, 그러니까 훈연을 하기 위해서 공기를 이제 넣을 수 있는 약간 그런 사이즈별로다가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건 이제 숯도 밑에 넣기도 하지만 제대로다가 훈연을 하기 위해서 연기를 완전히 머금게 해주는 약간 그런 역할의 smoker. 자, 여기 보시면은 어, 훈연칩이 있는데, 아, 이거 몇 개 가져가 볼까? 와, 근데 싸지가 않아요. 이거 하나에 만 몇천 원씩이에요. 칩이 아니고 뭔가 가루인데? 메이플, 단풍나무, 오크나무. 와, 이런 걸 칩으로? 오크랑 메이플, 단풍나무랑 오크는 제가 이거 사갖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으아, 텍사스 Pro Pit Smoker. 텍사스 스타일, 진짜 제대로. 와, 진짜 멋있다. 이건 가스로 하는 가스 그릴. 앞치마도, 와, 이거 앞치마도 멋있다. 와, 이거, 이거 잠깐만, 이거는 얼마지? <laughs> 와, 이거 진짜, 이거 이 느낌 봐봐. 설마 이 가격인가? 얼마지 그러면? 십, 십육만 원 정도 하네? 와, 이거 진짜 미쳤다. 잘 어울려요? 와, 이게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여러분, 이 앞치마라는 게 생각보다 이렇게 다양하지가 않아서 이런 레어템이 있으면 그냥 가지고 가야 돼요. 이거 진짜 그냥 full 가죽이에요, 이거. 보시면 이거 뒤에 그냥 다 가죽이에요, 가죽. 요것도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지, 이거지, 이거. 이건 사야, 이건 사야 돼. Wow, wow, wow. 여긴 피클류인데, 여기는 사실 신기하지가 않은 게 수입품들이 많아요. 어, 바베큐 rub이다. Ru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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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b. 돼지고기, 텍사스 바베큐, 바베큐 rub. Championship. Rub은 우리 샤카 스승님의 rub이 있기 때문에 rub은 사지 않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면은 와, 칼도 있어요. 와, 이거 봐요. 빅토리녹스네. 와, 이걸 사가야겠다, 이거. 와, 이거 보여주시네요. 오케이.
와, 이거 엄청 예리하고 고기 자르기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 오케이, 이, 이걸, 이걸로 할게요. 네. 예. 자, 일단은 본 것 같습니다. 이제 볼만한 건 다 본 것 같고, 이제 다시 좀 고기 좀 보다가.